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예고한 상호관세 유예 종료 시한이 임박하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등 재계 총수들이 미국 워싱턴 DC로 날아가 이재명 정부의 대미 협상 지원에 나섰다. 그러는 새 이재명 정부는 다음 달 4일로 예상되는 국회 본회의에서 노란봉투법을 통과시킬 생각이다. 국내 경제단체들은 물론 국내 최대 외국계 경제단체들까지 이재명 정부의 반기업 법안들에 대해 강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다. 국내 최대 외국계 경제단체인 주한미국상공회의소는 30일 배포한 보도자료에서 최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를 통과한 노란봉투법 개정안에 대해 해당 법안이 처음 발의된 지난해에도 반대 입장을 밝혔으며 당시부터 기업 환경의 불확실성과 규제 리스크 확대에 대해 우려를 제기해왔다며 이는 미국계 기업을 포함한 다국적 기업 전반의 법적 운영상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다고 했다. 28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전체회의를 통과한 노조법이 3조 개정안은 사용자 범위를 확대해 원청의 하청 노동자 보호 책임을 강화하고 노조나 노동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실제 시행되면 하청 노동자도 원청을 상대로 직접 교섭할 수 있게 된다. 한국경영자총협회는 이날 주요 산업별 업종별 단체와 함께 공동성명을 내 국내 제조업이 자동차, 조선, 건설 등 업종별로 다단계 협업체계로 구성된 상황에서 원청 기업들을 상대로 끊임없는 쟁의행위가 발생해 원하청 간 산업 생태계가 붕괴될 것이 자명하다며 특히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주목받고 있는 조선업의 경우 제조업 중에서도 협력사 비중이 높아 노조법 개정 시 가장 큰 피해가 예상된다. 노조법상 사용자에 대한 다수의 형사처벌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추상적이고 모호한 사용자 지위 기준은 우리 기업인들을 잠재적 범죄자로 만들고 경영활동을 크게 위축시킬 것이라고 했다. 특히 경총은 개정안이 통과되면 기업의 투자 결정, 사업장 이전, 구조조정 등 사용자 고도의 경영상 판단까지 쟁의행위 대상이 될 수 있다며 이에 기업들은 경영 효율화와 노동 생산성 향상은 고사하고 급격하게 변화하는 산업 환경에 대처하기 어려워져 결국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상실할 것이라고 했다. 노란봉투법은 윤석열 정부 시절 국회를 장악한 민주당에 의해 국회를 두 차례 통과했으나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잇따라 무산됐다. 이재명 정부는 국내 노조가 요구하는 노란봉투법을 통과시킨다는 입장이다. 민노총 출신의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전날 기자회견을 열어 노란봉투법을 노사상생법 진짜 성장법이라고 주장했다. 김 장관은 경영계를 향해 법 개정을 구조적 변화와 혁신의 계기로 삼아달라고 요구했다. 그러나 전날 주한 유럽상공회의소는 입장문을 통해 외투 기업들은 노동 관련 규제로 인한 법적 리스크에 민감하다며 예를 들어 교섭 상대 노조가 불분명한 상황에서 교섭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형사처벌 위험에 직면할 경우 한국 시장에서 철수할 수 있다고 했다. 바로 다음날 제임스 김 암참 회장 겸 대표이사도 이번 법안이 현재 형태로 시행된다면 향후 미국 기업의 한국 투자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암참이 실시한 2024년 경영환경 설문조사에서도 외국계 기업들은 규제의 예측 가능성 부족을 가장 큰 애로사항으로 지목했다. 이번 개정안은 이러한 불확실성을 더욱 증폭시켜 결과적으로 한국의 글로벌 경쟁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했다.